아직 아침 저녁으론 쌀쌀하지만 한낮에는 봄을 느낄 수 있죠. 광명시가 봄을 맞아 쾌적하고 깨끗한 도시 환경 조성을 위해 시민들이 함께하는 새봄맞이 국토 대청소를 삼십일 일까지 실시합니다. 먼저 내 집 앞, 우리 골목 쓸기 운동을 시작으로 도심 지역 주택가 및 이면도로, 버스정류장, 공사장, 하천 등 주민생활과 밀접한 여덟 개 분야에 겨우내 쌓인 쓰레기들을 수거하고 더럽혀진 부분도 말끔히 정비하고 있습니다. 특히 삼월 이십팔일은 광명시 자원봉사센터와 함께하는 범시민 대청소의 날로 정해 오전 열 시부터 두 시간 동안 KTX 광명역과 가학천, 광명동굴 진입로 일대에서 대청소에 나서게 됩니다. 자원봉사자 천백여 명이 참여하는 이번 행사는 시 곳곳에 쌓인 각종 쓰레기를 줍고 청소하는 등 환경정비에 힘써 시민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. 이번 새봄맞이 국토대청소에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YBC 연합방송 최선영입니다.